상기 원자력 수력발전설비부에 구성하는 원전가동 설비안전 통제 관리 생산 전장부 설비에는 해양원전용 핵폐기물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설비 본체 내부로 구성하는 원자력발전소의 원자로 건물과 터빈 건물과 제어 건물과 보조 건물과 디젤 발전 건물과 핵연료 건물과 폐기물 건물과 연결 구조물들로 구성하는 발전소 건물들로 구비해 원전가동 전후 시 원자로 폭발 방지 핵폐기물 처리 이중구조 블록탱크 집진기를 구성하는 육지와 해양의 원자력 발전소에서 원전가동 시 막대한 양의 방사선 유출의 차단 장치를 갖추면서 전자제어 조절장치 건설기계조절부는 위치이동 조절장치 건설기계 크레인의 크레인 붐대와 컨베이어 운반체들로 구비해 전자제어 조절장치 각개로 분리하여 운반체의 작동 조절을 구비한 전자제어 조절장치를 마련하는 해양원전용 핵폐기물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설비 본체 내부로 구성하는 원자력 수력발전설비부의 전자제어 조절장치 건설기계조절부와 상기 원자력 수력발전설비부에 구성하는 전자제어 조절장치 건설기계조절부의 설비에는 해양원전용 핵폐기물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설비 본체 내부로 구성하는 원전가동 핵폐기물 처리 차폐장치 저장탱크들로 구비해 핵폐기물 용량을 조절하는 조절축에 구비되는 충상을 해양원전용 핵폐기물 처리 비등수형 원자로 이중구조 설비 본체 내부로 구성하는 원자력 수력발전 설비부가 안전하고 지속적인 해양원전용 핵폐기물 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 설비 본체 내부로 구성하는 원전가동 핵연료 폭발 방지를 마련한 이중구조 지주탱크 상단의 바지선 선체에서는 원전용 핵폐기물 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 설비 전력생산 제조부에 구성하는 전력생산 설비와 연결하고 이중구조 지주탱크 하단의 바지 선체에서는 해양원전용 핵폐기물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 설비를 구비해 원자력 수력발전설비부에 구성하는 전자제어 조절장치와 결합을 구성하는 나사조절부와 상기 원자력발전설비부를 구성하는 나사조절부 설비에는 지주탱크로부터 블록탱크 위치 이동 조절장치의 분해 결합 휴대용 러그 결합용 러그 핀 연결축과 러그와 러그 연결축 결합을 볼트와 러그 연결축 분해 결합 너트와 상기 각 조절축의 위치 조절을 마련해 해양원전용 핵폐기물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 설비 본체의 내부로 마련하는 원자력 수력발전 설비에 포함하는 원자력발전 핵폐기물 처리부 내지 전자센서밸브 나사조절부를 구성하며, 이상과 같이 본발명 해양원전용 핵폐기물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 설비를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후원계좌는 부산은행 101-2054-3033-002 이우성님 후원계좌로 입금하시면 감사합니다.